오늘 다윗이 다른 종류의 정의를 말합니다. 우리 성경을 펴시고요, 22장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나 다윗이 말하였다. 스루야의 아들들은 들어라. 나의 일에 왜 너희가 나서서 오늘 나의 대적이 되느냐? 내가 오늘에서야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된 것 같은데 이런 날에 이스라엘에서 사람이 처형을 받아야 되겠느냐? 말을 합니다. 다윗이 세 가지 공의의 세 가지 면을 말해줍니다. 첫 번째는 밀어냄이 아니라 끌어안음이에요. 다른 말로 배제가 아니라 포용이라는 것. 예. 여러분, 지난주에도 제가 부부싸움을 얘기해봤는데 오늘도 부부싸움을 얘기를 해볼게요. 부부생활을 하다 보면 상대방을 잘 이해하게 되면요, 밉게 보일 때 그 사람이 어떻게 하면 속상할지를 알고 의도적으로 그 사람 속을 긁는 말을 하게 돼요. 그렇죠? 근데 그러면 이제 통쾌하죠. 복수한 거죠. 그 결과가 뭡니까? 제가 예전에 어느 분을 심방을 했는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우리 싸우면 한 몇 달 동안 말 안 할 때도 있어요, 이러시더라고요. 예. 여러분, 진실이 중요하고 정의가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동기가 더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같은 진실을 말해도 상대방을 넘어뜨리고 상대방을 이기기 위해서 진실을 말하는 사람이 있고, 상대방을 치료하고 화해하기 위해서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처가 나고 아픈 곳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격투기에서 상대방이 아플 때는 그 사람 일부러 아픈 데를 막 때려요. 넘어뜨리기 위해서, 이기기 위해서, 제압하기 위해서. 그러나 아픈 상처를 의사는 만지지요. 그리고 그걸 들춰내지요. 그러나 그것은 그를 회복시키고 그 아픈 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말하는 거 아닙니까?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동기를 가지고 진실을 말합니까? 우리는 어떤 의도를 가지고 어떤 결과를 바라기에 올바름을 외칩니까? 그 목적도 다르고 결과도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미로슬라프 볼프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타자에 대한 어떤 진실이나 정의의 구현보다 우리가 끊임없이 진실을 밝혀라 얘기하지 않습니까? 진실이 무엇이냐? 또 우리가 정의를 구현하라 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포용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상대방을 밀어내기 위해서, 상대방의 설당이 없게 하기 위해서 하는 말과 진실이 아니라 상대방을 세워주고 살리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끌어안는 진실과 정의가 필요한 거예요.